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우리는 온라인 믿음 생태계 만들기 네 번째 시간을 함께하기 위해 찾아온 지은쌤, 반가워요.
영은쌤이에요. 반가워요. 쌤, 저는 오늘이 벌써 온라인 믿음 생태계 만들기 네 번째 시간이라니 믿기지가 않아요.
처음 영상을 본 지가 엊그제 같은데 정말 벌써 몇 번 안 남았네요. 정말 너무 아쉬워요.
괜찮아요. 이번 curating 영상들은 저희 한사랑 청소년교회 유튜브 채널에 계속 업로드 되어 있으니까 생각날 때마다 찾아오면 되죠.
맞아요. 정말 좋은 프로젝트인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이번 한 번만 보고 끝! 이렇게 하지 말고 계속 함께 해주세요.
쌤, 그나저나 오늘은 우리가 어떤 주제로 찾아온 거죠?
네, 오늘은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찬양에 대해서 나누려고 하는데요.
특히 오늘은 우리 친구들에게 유용한 채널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우리 친구들 혹시 공부할 때나 묵상할 때 어떻게 하나요? 저는 조용한 찬양을 틀어놓고 할 때가 많은데요.
집중이 필요할 때나 새로운 찬양이 필요한 친구들에게 매우 유용할 거예요. 이 시간 우리 함께 주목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온라인 믿음 생태계 만들기 네 번째 시간.
네 번째 시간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추천할 채널은 Cold Water Worship입니다.
이 채널은 찬양을 연주해주는 채널로 영상을 광고 없이 끝까지 들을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어요.
맞아요. 저도 집중하려고 할 때 광고가 나오면 흐름이 확 끊겨서 별로더라고요.
아까 처음에도 나눴던 것처럼 공부할 때나 집중할 때 음악 같은 거 많이 듣죠. 그럴 때 매우 유용한 채널이랍니다.
또 영상마다 찬양 리스트가 적혀 있어서 듣고 싶은 찬양 위주로 선택할 수 있고 러닝타임이 정말 길어서 다른 영상을 찾아볼 필요가 없답니다.
공부하거나 집중할 때 필요한 채널을 찾는 친구
익숙하지만 새로운 느낌의 찬양을 원하는 친구들, 이 채널을
추천합니다. 자, 두 번째 추천할 채널은 호흡, 루아흐 채널입니다.
이 루하흐라는 이름은 히브리어로 호흡이라고 하는데요. 주님과 함께 호흡하고 찬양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 기쁜 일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싶은 채널이래요.
참 멋있는 말이네요. 그래서 그런지 이 채널 또한 찬양을 연주해주는 채널인데요. 참 감사하게도 각 영상마다 다양하고 재미있는 테마로 나뉘어져 있더라고요.
맞아요. 우리 그때그때마다 듣고 싶은 음악이 다르잖아요. 예를 들면 버스나 지하철 탈 때는 신나는 음악을 듣고 싶을 때도 있고 자기 전에는 조용한 음악을 듣고 싶을 때가 있는 것처럼 분위기에 따라 영상의 테마를 나눠 놓은 채널이에요.
또 우리가 평소에 잘 알지 못했던 찬양들도 영상마다 수록되어 있어서요. 마치 보석을 발견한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도 많답니다.
다양한 테마에 따라 찬양을 듣고 싶은 친구,
잘 알지 못했던 찬양을 알고 싶은 친구들이 있다면 이 채널에 집중해주세요.
이 채널에 집중해주세요. 자, 이제부터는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은 해외 찬양팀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바로 플래닛 쉐이커즈 팀이에요.
이 팀은 찬양을 좋아하는 친구들이라면 알 수 있는 팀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이미 해외에서는 굉장히 많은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죠.
맞아요. 화려한 연주부터 노래까지 그냥 보기만 해도 찬양의 열기가 느껴지는 팀인데요. EDM부터 힙합, 때로는 락적인 요소까지 다양한 방식을 통하여 찬양하고 있답니다.
잘생긴 전도사님 추천에 의하면 확실히 우리나라에서는 보기 힘든 정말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찬양하는 것이 참 재밌고 신선하다고 합니다.
찬양이 주는 열기와 열정을 느끼고 싶은 친구,
다 같이 뛰면서 신나게 찬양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싶은 친구가 있다면 채널을 자, 이제 마지막 추천만 남았습니다.
이 채널을 추천할게요.
바로 Elevation Worship입니다.
이 채널 또한 앞서 소개한 채널처럼 해외에서 활동하고 있는 팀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매우 신선하고 궁금해지더라고요.
맞아요. 그런데 이 팀은 다른 해외팀과는 다르게 강렬한 사운드나 열정 넘치는 분위기만이 아니라 잔잔하고 포근한 미디엄 템포의 위주로 찬양하는 팀이에요.
또한 영상 속에 함께 참여하고 있는 분들의 목소리가 그대로 느껴져서요. 마치 예배 현장에 함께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팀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 영상을 볼 때에는 눈을 감고 찬양을 깊숙이 감상해 보세요. 찬양의 화려함만이 아닌 마음속 깊숙이 울리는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조용히 나만의 시간을 갖고 싶은 친구, 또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길 원하는 친구, 이 채널을 집중해주세요.
쌤, 지금까지 4개의 채널을 살펴보았었는데 어떤 채널이었죠?
첫 번째, Cold Water Worship, 두 번째, 루아흐, 세 번째, 플래닛 쉐이커즈, 마지막으로 Elevation Worship까지 이렇게 나눠봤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소개받은 영상에는 익숙하지 않은 채널들도 있을 텐데요. 하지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방법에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온라인 믿음 생태계 만들기 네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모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짠! 우리 친구들 끝났는 줄 알았는데 저희가 다시 나와서 놀랬죠?
이렇게 끝낼 순 없죠. 다음 영상이 업로드되는 시간을 말 안 했잖아요.
맞아요. 8월 20 목요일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 되니까요. 우리 함께 꼭 기억하기로 해요.
그리고 인증 이벤트도 잊지 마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그럼 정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그럼 지금부터 온라인 믿음 생태계 만들기
그 네 번째 시간
시작합니다! 끝났어.
우리 친구들 안녕! 우리는 온라인 믿음 생태계 만들기 그 네 번째 시간을 함께하기 위해 찾아온 지은쌤,
정은쌤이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오늘 익숙하지 않은 채널들도 소개해 들었어요. 안 되네. <laughs> 익숙하지가 않아. 짠! 우리 끝나는 줄 알았는데 다시 나와서 여러분 놀랬죠?
이렇게 끝낼 순 없죠. 다음 영상이 업로드되는 시간을 말 안 했잖아요.
맞아요. 다음 주 8월 20 목요일 한사랑교회 청년 <laughs> 대박.
너무 빨리 들었어.
한사랑교회 청소년.
다음 시간은 바로.